네, 2020년은 코로나19 때문에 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들이 많이 소개됐는데요. 몸속부터 지키는 이너 뷰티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예전에는 건강이라고 하면 무조건 뭐 운동, 뭐 몸에 좋은 음식, 뭐 조절 이런 정도로만 생각했다면 뭔가 이제는 구체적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더 많이 알게 되지 않았나 싶네요.
맞아요.
또 오늘이 2020년 마지막 방송이잖아요.
벌써?
그래서 내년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더 특별한 이템을 준비했는데요. 바로바로 요겁니다.
이게 뭐지?
빰빠밤.
이게 뭐예요? 블루 아가베?
블루 아가베 이눌린. 이 블루 아가베는 어쨌든 아가베에서 최상급인 거를 블루 아가베라고 하는데요. 이게 시럽으로도 나와서 사실은 아이 키우는 집에서 설탕 대신 아가베 시럽 많이 사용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눌린이 성분인데 이게 prebiotics 성분으로 알고 있어요.
특히 뿌리 속에서 추출한 블루 아가베 이눌린은 섬유질이 풍부한 데다가 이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아, 그렇구나. 식이섬유면 이 장 운동, 장 건강에 도움을 많이 주겠네요. 근데 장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그렇죠. 맞아요. 진짜
이게
너무 중요하죠.
중요해요.
면역력 높일 때 다른 것도 아니고 정말 장 건강부터 챙겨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prebiotics 많이 챙겨 먹잖아요.
맞아요.
예, 저도 프로바이오틱스 먹다가 우리 남편이 prebiotics를 먹어야 된다 그래서 그걸 <laughs> 먹고 있거든요. 네.
바로 요 블루 아가베 이눌린이 바로 식이섬유이자 프리바이오틱스 그 자체라고 합니다.
야,
아, 그런 거예요?
다 있습니다, 여기.
그렇구나. 이 사람의 장에는요, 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나만의 유익균이 있다고 해요.
오.
근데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내 장 안의 유익균을 늘려가는 이 prebiotics만 잘 먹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이 블루 아가베가 다 똑같은 게 아니래요. 아가베 중에서도 최고 품종이 블루 아가베인데 비싼 건 1억이 넘는 데킬라처럼 블루 아가베도 등급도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렇구나.
이게 또 전문 장인들이 직접 재배한 최상급 블루 아가베로 만든 이눌린이라고 합니다.
야, 최상급이면 뭐가 다를까요?
아, 뭔가 달라 보인다, 진짜.
지금 그러면 우리 직접 한번 먹기도 하고 체험을 해볼까
네.
근데 뭐 종류가 되게 많아요.
봐요. 그러니까요. 일단 저는 지금 숟가락이랑 같이 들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prebiotics라고 써 있어요.
네, 네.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오! 달고나 먹는 느낌이에요.
저 왜냐면 네, 잠깐만요.
나도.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이거
달고나 느낌이야.
맛있지, 맛있지?
솜사탕 한 입 이렇게
맞아, 솜사탕 맛이에요, 딱.
솜사탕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맛인데.
맞아, 맞아.
아, 왜냐면 제가 요즘에 설탕을 멀리하고 있거든요.
이거 한 번만 먹어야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나 한 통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드실 분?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저요, 저요, 저요.
나는 쿠키 먹을 거예요.
와우.
이 쿠키는 뭐예요?
블루 아가베로 만든 쿠키래요. Cookie of blue agave 써 있어요. 이 쿠키도 몸에 좋은 쿠키인가 봐요, 그러면. 그쵸? 아무래도 이눌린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쿠키 먹어볼까요?
이 블루 아가베 이눌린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아이들 먹여도 되게 좋은 간식이 되겠네요.
맞아요. 블루 아가베 파우더로 만들어서 이눌린 성분이 가득한 쿠키인데요.
맛있다.
GI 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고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는데 쿠키 속 블루 아가베 파우더는 GI 지수가 낮아서 건강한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 진짜요? 와. 자, 프리바이오틱스, 아가베 이눌린, GI 제로라고 딱 써 있어요. 이거 한번 맛볼까요?
오, 우리 아기 분유처럼 생겼어요.
맛있어.
분유 맛 나요.
진짜요? 나도 먹어보고 싶다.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쵸? 이거 약간 살짝 씁쓸한 느낌도 있으면서 이 씁쓸함과 달콤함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역시 뭐든 오리지널이.
역시 모든 오리지널이. 예.
GI 지수가 0이라고 하면 그럼 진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다이어트를 하거나 건강식이라고 하면 우리가 GI 지수 같은 거 많이 따지는데 맛도 좋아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건강식으로.
근데 이 이눌린이 아가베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블루 아가베에서 추출한 이눌린은 뭐가 다른 거예요?
이 블루 아가베에서 추출한 이눌린이 다른 이눌린보다 분자사슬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대장까지 도달할 수가 있다고 해요. 게다가 몸 구석구석에 있는 유익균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뭐요? 뭐가 길어요?
분자 사슬 길이가 길다. 보통 왜 유산균을 먹어도 장 가기 전에 다 죽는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그 사슬이?
굉장히 이건 기억을 해야 되는 그런, 네, 블루 아가베 꼭 기억해야겠어요. 네.
사실 건강을 위해서 식이섬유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야채 먹고 많이 먹고 해야 되는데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 채소로 식이섬유를 다 채우는 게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간편하게 식이섬유이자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까지 정말 좋은 성분으로 만든 이 제품으로 이렇게 챙길 수 있다니까 더없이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네. 네. 네.
네.
드네요. 네, 맛도 있고요.
네. 네.
사실 요즘에는 정보도 너무 많고 좋은 거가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먹어야지 나한테 좋은 건지 pre를 먹어야 될지 프로를 먹어야 될지 너무 고민이 되거든요. 근데 오늘 딱 보니까 아, 이걸 먹으면 되겠구나. 확실하게 알 수 있네요.
가장 기본인 이 식습관부터 바로잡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오늘부터 블루 아가베 이눌린으로 건강해지는 습관 길러보면 어떨까 싶습니다.